자, 꾸니야. 꾸니야 간식. 자, 민지 누나가 간식 준다.
너무
아유, 우리 꾸니 꼬랑지 살랑살랑한다.
너무 긴데?
아, 잘라줘야지.
아, 오케이.
응. 꾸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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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작지 않니?
그럼 뭐 잘라줘야 되니까.
앉아. 아, 우리 꾸니 잘한다. 앉아.
오랜만에 내 새끼 말을 잘 듣네.
음, 음. 자, 우리 꾸니 손. 아, 손. 어, 악수. 악수. 아니야, 아니야. 악수. 꾸냐, 여기 있어. 악수. 악수. 어, 자, 꾸냐, 하이파이브 하지.
진짜 맛있는가 보다.
하이파이브. 아니, 하이파이브 해야지. 꾸냐. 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꾸냐, 봐. 하이파이브. 꾸냐. 꾸냐, 하이파이브 해. 어이, 잘했어. 자, 빵도 한번 하자. 빵. 꾸냐. 꾸냐, 봐. 엄마 봐. 꾸냐. 꾸냐. 꾸냐, 봐. 꾸냐, 여기 있어. 꾸냐. 자. 빵! 꾸냐. 빵! 꾸냐. 빵! 이 시기야. 빵! 누나가 저 바스락거린다고 쳐다도 안 본다. 자, 꾸냐.
빨리 내놓으래 지금.
자, 꾸냐, 꾸냐, 꾸냐. 자, 꾸냐, 꾸냐, 꾸냐. 자, 봐. 꾸냐. 자, 봐. 엄마한테 있다고. 그래, 엄마한테 있지? 엄마한테 있지? 자, 꾸냐. 꾸냐, 누나한테 가지 마. 이리 와.
야, 큰 거 알아가지고.
꾸냐, 이리 와. 꾸냐?
지금 큰 거 알아가지고 얘기 봐봐.
꾸냐. 아이, 아이씨. 빼앗겼다. 응. 응. 아. 어, 어, 일어났다. 빨딱 일어났다. 우리 꾸니 빨딱 일어났다. 됐어. 됐어.